어휴, 오늘도 아슬아슬했다. 진짜 버스는 왜 이렇게 시간이 오락가락하는 거야?
오늘도 버스가 늦게 왔어? 그러면 그냥 지하철 타고 가는 게 낫지 않아?
지하철은 아침에 사람이 너무 많아. 완전 콩나물 시루나 마찬가지라니까? 그리고 어차피 중간에 한 번 갈아타야 해서 그렇게까지 빠른 것도 아니더라고.
그럼 당신이 내 차 타고 다녀. 내가 지하철 타면 돼.
괜찮아. 나보다 당신이 출근거리 훨씬 먼데 어떻게 맨날 지하철 타고 다니려고 그래? 아침 출근 시간만 두 시간은 걸리겠다.
그런가? 나는 지하철 타도 상관없는데. 그럼 당신 출퇴근용 차 한 대 살까?
아니야, 됐어. 차는 무슨 차야. 돈이 남아도는 것도 아닌데.
왜? 중고차로 사면 얼마 안 해. 어차피 출퇴근만 할 거면 중고차 천만 원 정도로 하나 사면 그만이지.
천만 원이 어디 굴러다니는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그리고 차를 사기만 하면 끝이야? 기름값 내야지 보험 들어야지. 우리 회사에 외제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은데. 괜히 주차장에서 한번 긁기라도 하면 골치 아파진다. 나는 그냥 버스 타고 다니면 돼.
당신 아침마다 버스 놓칠까봐 발 동동 구르잖아. 시간 늦는 거 제일 싫어하는 사람인데. 이러다가 스트레스 엄청 받을 것 같아.
괜찮아. 차라리 더 일찍 출발하지 뭐. 오늘도 내 계산보다 십오 분 일찍 나온 건데 버스가 하나 안 와서 그런 것 같아. 내일은 이십 분 일찍 나가봐야겠어.
그냥 중고차 한 대 사는 게 낫겠다.
됐어. 안 그래도 대한민국에 차가 꽉꽉 막히는데 나까지 교통체증에 보태고 싶진 않네요.
일단 다른 방법을 좀 찾아보자. 매일 하는 게 출퇴근인데 이렇게 아침부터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지.
알겠어. 나 오늘 일찍 끝나. 이따 장 봐서 집에 들어갈 거니까 저녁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미리 말해. 결혼한 지 삼 년 된 서른세 살 유부녀입니다. 결혼 전에 혼자 살 때는 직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혼자 자취를 하며 살았는데 남편과 같이 살고 신혼집을 얻게 되면서 문제가 조금 생겼어요. 저나 남편이나 돈을 엄청 벌어놓은 것도 아니고 집안에서 집 구할 돈을 보태줄 수도 없었기 때문에 서울권은 어림없고 경기도 외곽에 어렵사리 신혼집을 마련했죠. 아파트도 비교적 깔끔하고 서울과는 다르게 한적하고 좋은 곳이었지만 문제는 너무 외진 동네라서 대중교통이 불편했어요. 아직 우리 두 사람 나이도 젊기 때문에 출퇴근 거리가 멀어지더라도 일단 가진 돈에서 가장 깔끔한 집을 찾은 건데 막상 살다 보니 아침 저녁으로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나마 저는 회사 근처까지 직행버스가 있어서 오십 분 정도면 출근할 수 있는데 남편은 대중교통으로는 어림없겠더라고요. 길바닥에서 왕복 세 시간은 좋게 쓸 것 같아서 남편은 출퇴근용으로 자동차를 하나 마련했고 저는 계속 버스를 타고 다니는 중입니다. 문제는 어쩌다 한 번씩 아무런 이유 없이 정해진 시간에 버스가 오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배차 간격이 서울 시내처럼 빡빡하질 않아서 지각을 할 때가 있어요.
저는 약속 시간 어기는 것을 예전부터 너무 싫어했고 차라리 먼저 출근해서 기다리는 경우가 있더라도 지각만큼은 하기 싫어요. 차를 하나 더 살까 싶지만 기름값도 비싸고 우리 집에 차가 두 대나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계속 버스를 타고 다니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보, 당신 차 끌고 다닐래? 아무리 봐도 지금 우리 사는 곳에서 차 없으면 힘든 것 같아. 당신 회사에 직원 주차장도 있는데 차 안 끌고 가면 손해잖아.
또 그 소리 한다. 우리가 차 살 돈이 어디 있어? 그냥 돈을 더 모아서 여기 내년에 전세 계약 끝나면 서울 가까운 곳으로 이사 가자. 그게 더 빨라.
아니, 내가 엄마한테 당신 아침에 출근하기 힘들다고 이야기했더니 우리 엄마 차 가져가라 하시더라고.
뭐? 어머님 차를? 안 그래도 돼. 그걸 내가 부담스럽게 어떻게 받아?
어차피 요즘에 운전도 안 하신대. 예전에 보험 영업하느라 샀던 건데 이젠 엄마가 집에서 살림만 하시잖아. 가끔 마트 장 보러 갈 때나 타고 다니셨는데 요즘은 그것도 전부 배달로 집 앞까지 가져다 주니까 운전할 일이 없으신 거지.
아니야, 나는 됐어. 운전 안 하시면 그냥 제값 받고 팔아버리시라고 해.
그거 지금 팔아봤자 천만 원도 못 받아. 엄마도 그렇게 비싼 거 아니니까 그냥 가져가서 타라던데.
여보, 나 진짜 괜찮아. 나 버스 타고 다녀도 아무 문제 없어. 어머님 차는 그냥 어머님이 계속 타시라고 해.
에이, 우리 엄마가 결혼할 때 아무것도 못 해줘서 마음에 걸렸다더라. 그때 우리 집이 형편이 좀 안 좋을 때라 여유가 없었지. 신혼집 구할 때 전세금이라도 보태줬어야 한다면서 대신 차라도 가져가서 쓰라고 하시더라.
그렇게 말하니까 더 죄송하잖아. 우리가 어머님한테 돈을 맡겨놓은 것도 아닌데.
너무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야. 엄마가 그거라도 줘야 마음이 편할 것 같다고 하시는데 못 이기는 척하고 그냥 받아. 좋은 차도 아니고 싸구려 중고차잖아.
아, 진짜 괜찮은데. 남편은 기어코 주말에 시댁에 가서 어머님 차를 받아왔어요. 십 년 된 낡은 에스유브이였지만 잔고장이었고 타고 다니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대충 인터넷으로 시세를 알아봤더니 팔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너무 마음이 불편해서 어머님에게 중고차 시세대로 팔백만 원을 드리자고 이야기했지만 남편이 화를 내며 그럼 자기 엄마가 뭐가 되냐며 그냥 감사하게 받아서 잘 타고 다니면 된다 말했습니다. 더 이상 제 고집을 부리는 것도 예의가 아닌 상황인 것 같아 어쩔 수 없었죠. 매일 아침에 버스를 기다리다가 차를 몰고 출근하니 편하긴 했어요.
뭐 하고 있니? 퇴근했어?
아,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저 삼십 분 있으면 퇴근이에요.
그래? 마침 잘 됐네. 퇴근하는 길에 우리 집에 좀 들릴래? 마트에 가야 하는데 나 좀 태우고 같이 가자.
마트요? 오늘 바로 가셔야 하는 거예요?
그래, 삼겹살 세일한다고 해서 좀 사오려고. 너한테 차 주고 나니까 혼자 밖에 다니질 못하겠구나.
네, 알겠습니다. 제가 퇴근하는 대로 어머님 댁으로 갈게요.
늦으면 물건 다 팔리고 없으니까 빨리 와야 한다. 아참, 그리고 저번에 보니까 세차를 안 해서 차가 너무 더럽더라. 내가 그 차를 얼마나 애지중지 아끼면서 썼는데 나도 중고로 사서 오 년 탔지만 한 번도 고장난 적 없어. 완전 새 거 같지?
네, 좋더라고요. 쉬는 날에 세차 한 번씩 하는데 최근에 비가 와서 더러워졌나 봐요. 주말에 세차하겠습니다.
그래, 자동차라는 게 말이다. 아끼고 관리를 잘해주면 이십 년도 넘게 탈 수 있어. 내가 얼마나 소중하게 관리했는데 너가 세차도 안 하고 다니면 얼마나 속이 상하겠니?
네, 알겠습니다.
그 뭐니 엔진오일도 제때 갈아줘야 하고 곧 추워지고 눈 내릴 텐데 타이어도 겨울 타이어로 바꿔야 한다. 있을 땐 잘 안 타게 되더니 너한테 주고 나니까 왜 이렇게 아쉬운지 모르겠네.
그럼 다시 어머님이 가져가실래요? 저는 솔직히 그냥 버스 타고 다녀도 돼요.
됐다 됐어. 그냥 해본 말이야. 어른이 줬다가 뺏으면 되겠니? 그냥 지금처럼 내가 차 필요할 때마다 너가 와서 태워주면 돼. 가끔 한 번씩 마트 갈 때나 주말에 나들이나 같이 가자. 차값 안 줘도 되니까 너가 내 개인 택시 해주면 돼.
바로 다음날 남편에게 어머님 차 다시 가져다 드리라고 했습니다. 드리기 전에 세차 싹 돌리고 엔진오일 교환까지 새로 해드리고 드렸어요. 그냥 차를 안 쓰고 말지 어머님이 부를 때마다 달려가는 개인기사가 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나중에 차가 필요하면 그때 내 돈 주고 멀쩡한 차 사서 타고 다니려고요. 천만 원도 안 하는 똥차 주셨으면서 오만 간섭갑질에 개인기사까지 하라니. 완전 제가 손해보는 장사잖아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지만 이런 공짜는 정말 필요 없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